오늘 제가 뭐뭐 만들 거냐면요. 라이너스 먼저. 라이너스 씨 이렇게 보니까 좀 미남이시네. 역시 자세히 보아야 아름다운 것일까? 근데 저런 수염이 없는데? 아, 우와! 어, 이런 식으로라면 진짜 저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오! 일단은 머리를 최대한 비슷한 걸로 고르고, 와, 이런 머리가 있었나? 이거 되게 신기하다. 사실상 라이너스가 현실로 치면은 자연인이기 때문에 한참 동안 사람의 손길을 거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머리를 찾아야 하는데요. 어, 이거 어때요? 괜찮은 것 같거든요? 뭐야, 이거 봐. 되게 뭔가 모델 같으신데? 약간 마들 같으신데요? 뭐지? 제 라이너스 정보를 좀 알아야겠는데요. 라이너스 몇 살이죠? 근데 청년에서 <laughs> 성인 가니까 갑자기 늙어지네. 어, 이거 뭔가 어, 느낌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코는 원래 좀 크시네, 진짜. 그대로 살려드리고. 어, 근데 코 크기가 문제가 아니라 뭔가 많이 코가 꺼져 있는데? 근데 왠지 근육도 많으실 것 같아, 그죠? 산생활을 하셔가지고 장작도 패야 되고 텐트 보수도 해야 되니까 몸이 튼튼하실 듯? 음, 아까보다 훨씬 더 건강해 보인다. 어, 되게 멋있다. 되게 멋있는 할아버지 모델 같지 않아요? 역시 옷이 중요한가 봐. 저거는 뭐, 저게 뭐야? 이게 낙엽인가요? 무슨 옷이죠? 저게? 저런 옷이 있나? <laughs> 이거 어때요? 이거 바투행성 옷인데. 아, 이것도 있다. 어, 이건 어때요? 라이너스의 이 노란 포인트는 챙겨가면서 노란색 포인트도 챙겨가고. 안녕하세요. <laughs> 라이너스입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 입혀드리고, 그 갑부설이 있다고 하니까 정장을 입을 때는 좀 멋있게 입혀드립시다. 이게 뭔가 갑부들이 입을 것 같지 않아요? 이 금으로, 금 구두, 그리고 운동복. 아니, 이게, 이게 왜 운동복이야? 어? 근데 이러면 못 알아보는 거 아니야? <laughs> 마지막은 크로버스입니다. 상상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크로버스는 그림자 일족, 하수구에서 만날 수 있다. 이 친구는 성별은 솔직히 뭐 무성인 것 같긴 한데 저는 남자라고 생각을 할게요. 저 이미지를 보고 어떻게 <laughs> 만들지?
뭔가 어린 느낌은 있었어. 청소년하고 얼굴 자체를 좀 계란처럼 둥글둥글하게 하면 어떨까. 얘야말로 진짜 그거네. 그냥 아무렇게나 만들어 놓고 여러분, 얘가 크로버스예요. 예? <laughs> 아이, 크로버스라니깐요. <laughs> 어, 어때요? 약간 크로버스 같지 않아요? 지금 느낌 나쁘지 않은데? 아니면은 우리가 그걸 참고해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크로버스를 보고 자신만의 상상력으로 의인화한 크로버스가 있거든요. 음, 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맞아요. 저승사자. 약간, 뭔 뱀파이어 같기도 하고. 빨리 초기화하라고요? 아니, 선생님, 저 제가 만든 크로버스가 어때서요? <laughs> 내 둥글둥글 크로버스가 어때서? 저런 색깔이 있나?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심들 얼면 이렇게 되지 않아요? 이건 어때요? 진짜 순둥하려면은 눈도 약간 여기를 내려야 돼. 크로버스 되게 귀여웠어. 크로버스랑 영화관 보러 간 거 그거 되게 귀여웠는데. 그리고 그게 되게 감동이야. 다른 사람들과 마주치기 싫어하는데 나를 위해서 같이 영화를 봐주러 온 그런 크로버스의 용기 있는 모습. 이봐, 나야 크로버스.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내가 내가 크로버스를 귀여워했네. 내가 얘를 너무 나야 <laughs> 이런 식으로 읽었는데?
야, 수 있겠어? 근데 솔직히 스튜디오 나오는 애들 다 거의 다 뭐 귀여운 시선으로 다 바라볼 수 있지 않나. 보라색 모자가 있나? 와, 이 정장 뭐예요? 뭐, 뭐야, 이거 되게 예쁘다. 나야 크로버스. <laughs> 나야. 이거 쓰자. 이거 무난하죠? 숨으려고 <laughs> 옷을 입는데 맞아. 인간 버전 너무 튀는데? 뭐야, 저 사람 뭐야. 수근수근 거릴 것 같아. 청소년이니까 너무 저렇게 정장으로 입히지 말고 후리하게 입힐까? 좀 귀엽다? 이거 어디 옷이죠? 어. 어우, 깔끔해. 완전 학생이야. 진짜 싫어하는 스타일로 입힐게요. 제가 심즈에서 이런 옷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조끼. 조끼만 보면은 없애버리고 싶어. 근데 아, 안 돼, 안 되겠다. 아, 못 입히겠어요. 도저히 안 되겠어요. 난 조끼가 너무 싫어. 이거 술라니 거네. 술라니 걸로 필터를 해서 볼게요. <laughs> 아, 색깔 이러니까 되게 무슨 찜질방 의상 같다. 라이너스, 레오, 크로버스.
근데 여러분, 레오가 묘하게 얼굴을 보고 있으면은 광기가 느껴지지 않아요? 아직 어린애이긴 한데 눈이 자세히 보면 보라색에다가 어딘가 모르게 희죽희죽 웃는 게 약간 나는 <laughs> 무섭게 느껴졌지? 아무래도 앵무새랑 살다 보니까 약간 <laughs> 말랐을 것 같아요. 앵무새랑 산이라 뭐 씨앗 같은 것만 먹고 있었던 거 아니야? 새, 새 옷 없나? <laughs> 새 옷? 어? <laughs> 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히면 될까요? 원래 옷 고르는데 시간 되게 많이 걸리거든요? 근데 그냥 뭐 대충 되는데?